오늘 싱가포르 여행을 떠나는 날입니다. 범준이가 태어나서 가장 멀리 장시간 비행하고 가장 오랫동안 제가 6박 7일 동안 싱가포르에 머물 예정인데, 그래서 짐을 이제 싸야 되거든요. 사실 공항까지 출발하기 2시간 남았는데 <laughs> 대문자 피기 때문에 저는 미리 짐 싸지 않습니다. 떠나기 직전에 <laughs> 쌉니다.
집도 치워야 되고 짐도 싸야 되고 저도 준비도 해야 되는데.
과연 2시간 안에 할 수 있을지. <laughs> 빠빠빠빠빠빠. 자, 여기는 이제 범준이 내복, 그리고 속옷 하나, 여기는 옷, 그리고 애기 얇은 이불을 저는 항상 꼭 가지고 다니거든요. 수영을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싸가지고 갑니다. 더운 나라에서는 뭐 수영밖에 할 게 없잖아요. 여름 나라니까 슬리퍼. 자, 이렇게 캐리어 하나가 일단 채워집니다. 자, 이건 저의 옷입니다. 반바지 2개, 이건 잠옷, 여기는 속옷. 그리고 혹시 또 추울 수 있잖아요. 냉방시설이 너무 빵빵하면 푹 걸쳐 입을 셔츠. 여행 가면 예쁜 사진도 찍어야 되니까 좋은 데 갈 때는 원피스 입어야 되잖아요. 예쁜 옷을 챙겨갑니다. 자, 이렇게 하면 옷은 끝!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싱가포르로 출국합니다. <laughs> 네.
바이바이. 싱가포르 갔다 올게.
오늘 범준이는 비행기에서 하기 위해 엄마가 여러 가지 아이템을 준비했어요. 6시간 정도 비행을 할 예정입니다. 밤에 새벽에 내리기 때문에 범준이가 좀 자야 될 것 같아서 풀 플랫 좌석으로 출발해 봅니다. 비행기가 이륙한 지 30분도 채 지나지 않았는데 범준이는 꿈나라로 갔어. 기내식을 안 먹고 바나나를 먹고 있어요. 범준이 너무 잘 왔어요. 자, 첫 번째 호텔은 페어몬트입니다. 우와, 고급진 엘리베이터 탑니다. 고급진. 오, 마룻바닥이에요, 일단. 화장실 왜 이렇게 넓어요? 우와, 우와, 어마어마한 샤워부스. 아, 여기가 다 르라보군요. 옷장, closet도 굉장히 크고요. 우와, 범준아. 아, 새벽 4시에 잠들었는데 저는 밤새 한숨도 못 잤고, 제가 너무 못 자서 지금 범준 아빠가 데리고 근처 쇼핑몰 나갔거든요. 지금 이 공간, 저희가 있는 호텔 밑에가 다 엄청 큰 래플스 몰이라고 해요. 그래서 밥 먹을 때도 많고 쇼핑할 때도 많고 시내 한 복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와, 바로 호텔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완탕면을 먹고 있습니다.
자, 바샤 커피로 가보겠습니다.
Normal one or premium?
What is different?
This one is more then more limited.
와, 프리미엄이 이렇게 엄청나게 나옵니다. 트레이에. 패키지 자체는 너무 예쁘긴 한데 사실 이거 33불이면 너무 비싸지 않나요? 맛은 좋긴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구수한 원두. 이건 뭘까요? 아이스크림을 주네. 왜 스푼이 있나 했더니 아이스크림을 주네요. 아, 근데 이게 프리미엄이라 그렇고 그냥 일반을 먹으면 8달러, 그러니까 한 10,000원 정도? 아이스크림 아니에요. 엄청난 크림이에요. 여기다 부어서 먹으라는 건가? 아포가토처럼. <laughs> 근데 중독성 있다. 어우, 맛있어. 창이국제공항을 다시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창이국제공항은 엄청 크잖아요. 그리고 아마 세계에서 가장 물류가 많은, 이동이 많은 곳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여기에 진짜 인공폭포부터 시작해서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우리 범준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모노레일, 스카이트레인이라고 하는데 그걸 꼭 타겠다고 계속 얘기해서 공항에 관광하러 왔습니다. 와우! 바로 여기야, 범준아, 바로 여기.
우와, 범준아 이거 봐. 여기다 여기. 우와.
우와!
아빠가 유튜브로 보여줬지 여기.
우와, 범준아! 와, 이렇게 빨려 들어간 물이 다시 위에서 떨어지나 봐요. 와, 근데 굉장히 채광이 강하지만 이 폭포에서 그 시원한 물, 냉방 효과가 있네요. 또 흥분했습니다. 저기 다리를 가겠다고 지금 또 흥분했습니다. 여기는 티켓을 끊어야 하네요. 비싸긴 해요. 지금 3명, 어른 둘에 아이 1명 해가지고 거의 15만 원입니다. 우, 범준아 안 무서워? 와, 아찔합니다. 아찔해요. 와, 대자연을 실내로 옮겨놓은 듯한. 앞에서 이런 거 나눠줘요. 무슨 모자인 것 같은데 제가 잘 못 만드는 건가요? 우와, 미로찾기 도장 스탬프 범준이가 하나 찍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저쪽에서 끝이 아니라 여기까지 있어요. 와, 진짜 규모가 아주. 그래도 싱가포르에 왔으니까 점보 시푸드를 안 갈 수 없잖아요. 근데 마침 공항에 있어서 공항에 있는 점보 시푸드에서 오늘 저녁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와, 주문하자마자 나왔네요.
거의 패스트푸드인데?
그러니까 정말 파먹는 걸로는 숨이 안 차서 그냥 깨물어 먹습니다.
맥도날드보다 빨리 나왔는데?
두 번째 볶음밥이 나왔습니다. 저 양념과 함께 섞어 섞어 먹으면 너무 맛있죠.
싱가포르 플라이어 대관람차를 타러 왔습니다. 지금 싱가포르 날씨가 우르릉 쾅쾅 비가 내리고요. 천둥 번개가 막 치고 있어서 그런지 사람이 없고 한산해요. 네, 저희는 이런 날을 노렸습니다. 또 너무 대기가 길면 김범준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아요. 와, 무슨 어디 롯데월드 어드벤처 온 것 같은 느낌입니다. 싱가포르의 역사 뭐 이런 거. 오, 바닥에 오, 깜짝 놀랐네요. 아, 이게 좀 티켓이 되게 비싸다 했거든요. 지금 3명이 탔는데 90 몇 불에서 보면 10만 원이라는 얘기인데 왜 이렇게 비싼가 했더니 이런 것들을 다 지나가면서 구경하는 거였어요. 아, 그렇죠. 국룰이죠. 근데 이런 거 국룰이고 약간 장사 속이긴 하지만 항상 이렇게 기념사진 찍은 거 저희는 찾아가지고 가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보면 굉장히 추억이 되긴 하더라고요. 와, 아니 세계 3대 뭐 자이언트 그거 나왔는데, 아, 진짜 여기 식당이 있구나. 식당 칸이 있고 그냥 구경만 하는 칸이 있습니다. 보타닉 가든, 그리고 저기 호텔이 배 모양이잖아. 꼭대기에 배가 있지. 와, 이제 거의 꼭대기에 지금 다다르고 있습니다. 아, 진짜 약간 점점 높이 올라가니까 오금이 <laughs> 저리는 듯한. 지금 닭살이 쫙 돋았어요.
3분 아니야?
와, 난 조금 무서워. 와, 진짜 말도 안 되게 비쌉니다. 사진이 50불이에요. 6만 원인데 범준이가 너무 마음에 든다 그래서 샀습니다. 아하, 그쵸. 여행은 이런 거죠. 바가지. 자, 이렇게 나왔거든요. 여기가 이제 저 철근처럼 생긴 조 다리를 건너면 바로 마리나 베이 샌즈로 갈 수 있다고 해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저기서 뭔가 빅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와, 여기에도 이렇게 곤돌라를 탈 수 있는 곳이 있어요. 범준아, 우리들 저거 배 타자.
아니요.
왜? 여기를 입장하려면 돈이 필요합니다. 점프하러 들어가?
아니요.
안 들어간답니다. 우리 범준이는 뭘 안 하는 게 엄마 돈 굳혀주는 일이에요. 정말 대박 사건입니다. 범보식당에서 chili crab을 너무 열심히 뜯어 먹었나 봐요. 이빨 떼어놓은 게 <laughs> 사라져 버렸습니다. 어디로 갔을까요? 전 뱉어낸 적이 없으니까 음식과 함께 삼켰다는 얘긴데 똥으로 나오겠죠. <laughs> 진짜 별꼴이 반쪽이네요. 서울 가자마자 치과행입니다. 또 돈 들어가게 생겼네 정말!